마음을 톡톡, 아침을 톡톡. 오늘도 말로 마음을 여는 시간 톡톡 아침이에요. 가을 하늘을 올려다보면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투명한 날이 있어요. 그럴 땐 마음까지 깨끗하고 맑아지는 기분이 들어요. 오늘은 바로 그런 마음, 청아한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지금 내 마음을 소리로 표현한다면 어떤 소리일까요? 맑은 종소리처럼 투명한 마음일 수도 있고, 물방울이 똑똑 떨어지는 소리처럼 차분한 마음이거나, 새가 지저귀는 소리처럼 밝고 가벼운 마음일 수도 있어요. 잠깐 눈을 감고 내 마음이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지 살며시 들어보아요. 청아한 마음은 욕심이나 화가 잠시 내려앉고 맑고 깨끗한 마음이 드는 순간이에요. 친구가 실수해도 괜찮아 하고 웃어줄 때, 예쁜 하늘을 보며 마음이 저절로 환해질 때, 작은 것에도 고마움을 느낄 때, 그게 바로 청아한 마음이에요. 청아한 마음을 지니면 내가 더 따뜻해지고 세상이 훨씬 예쁘게 보인답니다. 오늘의 톡톡 문장은요. 내 마음이 맑아지니 세상이 더 예뻐 보여요. 아이와 부모의 대화 먼저 들어볼게요.
엄마, 요즘 가을 하늘이 진짜 예뻐요. 구름도 뽀얗고 색깔도 맑아서 자꾸 보게 돼요.
맞아. 정말 아름답지? 하늘이 이렇게 맑으니까 마음까지 투명해지는 것 같아. 우리 마음도 하늘처럼 청아해지면 세상이 더 예쁘게 보일 거야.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의 톡톡 문장 세 번씩 따라 말해보아요. 내 마음이 맑아지니 세상이 더 예뻐 보여요. 한 번 더. 내 마음이 맑아지니 세상이 더 예뻐 보여요. 마지막. 내 마음이 맑아지니 세상이 더 예뻐 보여요.
참 잘했어요. 이어서 오늘의 톡톡 미션 소개할게요. 오늘의 톡톡 미션, 청아한 순간 찾기. 오늘 하루 내 마음이 맑아지는 순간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면 파란 하늘을 보며 와, 예쁘다 하고 느끼는 순간, 친구가 웃어줄 때 나도 미소 짓는 순간, 고마운 마음을 말로 표현하는 순간. 청아한 마음은 마음속 맑은 샘물 같아요. 그 샘물을 자주 떠올릴수록 내 마음도 늘 깨끗하고 고와져요. 오늘 가장 마음에 와닿은 말은 무엇이었나요? 떠올려보고 소리내어 말해보아요. 어느덧 마지막 인사를 건넬 시간이네요. 오늘 우리가 나눈 말 한마디가 가을 하늘처럼 맑고 투명하게 우리 마음에 스며들었어요. 진심이 담긴 우리만의 아침 루틴. 말에서 빛이 나는 말빛 습관으로 오늘도 나답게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아침 7시 톡톡 아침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